건설사들이 쌓여가는 미분양 물량의 하나둘 자구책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계약금 원금 보장과 중도금 무이자, 환매 조건부 분양 같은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특히 미분양 무덤이라 불리는 대구에서는 분양가를 할인하거나 계약 체결 시 수천만 원의 축하금을 지급하는 곳도 나왔습니다. 지난해 말 전국 미분양 주택은 10개월 만에 증가하면서 위험수위 기준선을 넘었습니다. 악성 미분양으로 불리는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은 석 달 연속 1만 가구를 웃돌았다. 악성 미분양이 이 정도로 적체된 것은 2021년 초 이후 처음입니다. 6일 건설업계에 따르면 반도건설은 서울 강동구 강동역 SK리더스 뷰단지 계약자에게 잔여 물량에 대한 환매 조건부 분양을 진행 중입니다. 환매 조건부 분양은 입주 시점의 시세가 분양가보다 낮을 경우 사업주체에게 되파는 것이 가능한 환급 분양 방식입니다. 분양 당시 지적된 고분양가를 상쇄하고 계약률을 끌어올리기 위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 의왕 센트라인 데시앙은 중도금 이자 후불제를 시행했습니다. 자녀가구 동호 지정 계약자들에게 선착순으로 백화점 상품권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한화건설부문은 인천 미추홀구 포레나 인천학익의 계약조건 안심보장제를 실행 중입니다. 계약을 완료하더라도 이후 분양 조건이 변경되면 계약자 모두 똑같은 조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 도봉구에서 하락한 아파트 10개 단지입니다. 직거래를 제외하고 12월부터 1월 사이에 거래된 단지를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10위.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동아청솔 아파트 1997년식 1981세대, 용적률 249%, 50평형입니다. 2017년 5억 9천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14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월 3억 9천만 원 떨어진 10억 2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하락률 9위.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북한산 아이파크 아파트 2004년식 2061세대, 용적률 335%, 33평형입니다. 2017년 4억 5,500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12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3년 12월 3억 7천만 원 떨어진 8억 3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락률 8위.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쌍용 아파트 1997년식 1352세대, 용적률 292%, 48평형입니다. 2017년 5억 1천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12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월 3억 9천만 원 떨어진 8억 9,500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락률 7위. 도봉구 방학동에 위치한 청구 아파트 1994년식 978세대, 용적률 239%, 31평형입니다. 2017년 2억 9,500만원에서 21년 최고가 6억 9,500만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월 2억 2천만원 떨어진 4억 7,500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하락률 6위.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주공 19단지 아파트 1988년식 1764세대, 용적률 164%, 29평형입니다. 2017년 3억 2,500만원에서 21년 최고가 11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월 3억 9천만원 떨어진 7억 6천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락률 5위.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동아 아파트 1988년식 600세대, 용적률 212%, 32평형입니다. 2017년 3억 6,500만원에서 21년 최고가 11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월 3억 8천만원 떨어진 7억 2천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하락률 4위. 도봉구 쌍문동에 위치한 한양이 3, 4차 아파트 1988년식 735세대, 용적률 243%, 24평형입니다. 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2년 최고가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월 2억 1천만 원 떨어진 3억 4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락률 3위. 도봉구 쌍문동에 위치한 삼익 세라믹 아파트 1988년식 1541세대, 용적률 240%, 19평형입니다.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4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3년 12월 2억 1천만 원 떨어진 2억 8,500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2%입니다. 하락률 2위. 도봉구 방학동에 위치한 벽산 1차 아파트 1991년식 489세대, 용적률 213%, 19평형입니다. 2017년 2억 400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월 2억 2천만 원 떨어진 3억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2%입니다. 하락률 1위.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서원 아파트 1996년식 2450세대, 용적률 246%, 22평형입니다. 2017년 1억 8,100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월 2억 3천만 원 떨어진 2억 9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4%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